트로트 여가수들 중에서 누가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당신이 좋아하는 그 가수는 과연 일 위에 올라섰을까요? 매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에서 삼월 이십사일 그 결과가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주 순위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예상치 못한 반전이 가득했죠. 그럼 이제 순위별로 한 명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칠 위 홍지윤. 트로트 요정이 이번 주에는 칠 위? 대체 왜? 매일 뜨거운 팬들의 관심을 받으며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는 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 이번 삼월 이십사일 그 결과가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순위에서 가장 눈에 띄는 가수는 바로 홍지윤입니다. 그녀는 이번 투표에서 칠 위를 차지했지만 이 순위는 그녀의 실제 가치와 팬들의 사랑을 다 담기엔 너무 부족한 점수일지도 모릅니다. 홍지윤은 그동안 꾸준히 대중의 관심을 끌어온 아티스트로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눈부신 외모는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며 트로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가 데뷔한 이천이십일 년 미스 트로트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녀의 이름은 이미 확고하게 자리 잡혔죠. 첫 등장부터 트로트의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무대마다 감동을 선사한 홍지윤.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감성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으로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대표곡인 내 사랑하는은 부드러운 멜로디와 애절한 감성으로 발매 이후 꾸준한 인기를 끌며 홍지윤의 특유의 맑고 청한 목소리를 돋보이게 했습니다. 감성적인 가사와 감미로운 보컬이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이 곡은 그녀의 독특한 매력을 잘 표현합니다. 하지만 홍지윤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예능과 방송 프로그램에도 활발히 출연하며 차세대 트로트 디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밝고 친근한 이미지로 팬들과 소통하며 무대에서는 감미롭고 감성적인 보컬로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죠. 예능과 광고 분야에서도 꾸준한 활동을 보여주는 그녀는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점들이 홍지윤을 더욱 빛나게 만들며 그녀는 더욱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기 투표에서 칠 위를 기록했지만 그녀의 꾸준한 활동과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고려하면 앞으로 더 높은 순위로 도약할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며 홍지윤은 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녀가 이번 순위에서 칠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느끼는 팬들도 많습니다.
트로트의 요정이라 불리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녀가 더욱 큰 무대에서 빛날 시간은 바로 지금, 그리고 앞으로 더 크게 터질 것입니다. 과연 다음 주 투표에서는 그녀가 더 높은 순위로 도약할 수 있을까요? 팬들은 그녀의 놀라운 성장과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시장이 점점 더 젊어지고 다양한 스타일로 변화하는 가운데 홍지윤 같은 실력파 가수들의 성장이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주목하는 홍지윤의 더 큰 성공을 기대해봅니다. 육 위 김다현, 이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의 신화를 쓰다. 김다현, 그녀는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놀라운 성장과 함께 이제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완성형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주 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에서 그녀는 육 위를 차지했지만 그 순위가 전혀 김다현의 진가를 다 표현하지 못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화제가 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 이유를 충분히 증명하고 있죠. 그녀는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성숙한 감정 표현을 겸비하여 단순히 어린 가수라는 한계를 넘어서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이 부른 지지 않는 꽃은 그 자체로 감동적입니다. 깊은 의미가 담긴 가사와 그녀만의 특유의 순수하고 단단한 보컬이 어우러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죠. 이 곡은 발매 이후 많은 음악 방송과 온라인 플랫폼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으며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진가가 더욱 빛을 발하는 순간은 바로 무대 위에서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으로 많은 선배 가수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무대에서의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와 감정 몰입도는 그녀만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를 국민 손녀라고 부르며 남녀노소 불문하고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김다현의 음악과 무대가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죠. 더 놀라운 점은 김다현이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밝고 활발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그녀의 팬들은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 성장세는 정말 무서운 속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김다현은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으며 그 결과 그녀의 팬층은 날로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번 인기 투표에서 육 위를 기록했다는 것은 그녀의 미래가 얼마나 밝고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일 뿐입니다. 김다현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며 그녀가 앞으로 어떤 활동을 펼쳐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역이 바로 김다현임을 부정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투표에서는 그녀가 어떤 순위를 기록할까요? 육 위는 단지 시작일 뿐. 김다현은 더 높은 순위로 도약할 가능성이 크며 그녀의 팬들은 그 어떤 순위보다 더 큰 사랑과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성장과 발전이 앞으로 트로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녀의 행보를 지켜보는 일은 이제 팬들에게 최고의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김다현, 이 차세대 트로트 스타는 그저 꿈꾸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놀라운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트로트 신동에서 완성형 가수로 그녀의 음악과 무대가 세상을 사로잡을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오 위 전유진, 감성적인 보이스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르다. 전유진, 그 이름만으로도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마법 같은 존재입니다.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그녀의 가창력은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렬하고 깊이 있습니다. 매 공연마다, 매 무대마다 팬들은 그녀의 감성적인 보컬에 완전히 빠져듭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켜잡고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기적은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곡입니다. 이 곡에서 전유진의 부드럽고 힘있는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의 음을 넘어서 한 사람의 감정을 고스란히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그녀의 감성적인 보컬은 원곡과는 또 다른 매력을 만들어내며 노래가 끝난 후에도 여운이 오래 남습니다. 그녀가 부른 이 노래는 그 자체로 하나의 기적처럼 느껴질 정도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전유진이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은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감성적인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마법 같은 존재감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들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전유진은 미스 트로트에 출연하며 성숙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고 그 후로도 꾸준히 트로트 활동을 이어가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이 전유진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그녀의 자연스럽고 따뜻한 이미지, 평소에도 친근하게 다가가는 모습은 팬들과의 신뢰를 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무대 위에서는 깊이 있는 감성을 전달하지만 평소에는 수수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그녀의 매력은 정말 특별합니다. 팬들은 전유진을 진정성 있는 트로트의 아이콘이라고 부르며 그녀의 성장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성장 가능성은 이제 막 시작된 것입니다.
그녀는 아직 어린 나이에 불과하지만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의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매일매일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을 무대 위에서 풀어내고 있는 전유진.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여정은 정말로 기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인기 투표에서 오 위를 기록한 전유진, 그녀는 이미 그 이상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이제는 더 높은 순위에 도전할 시간이 온 것입니다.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 어떤 무대에서 또 얼마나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에 대해 큰 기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은 한층 더 커졌고 그 여정이 얼마나 멋지게 펼쳐질지 팬들의 기대는 끝이 없습니다. 전유진, 그 이름은 이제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아티스트로서 확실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동의 연대기입니다. 그녀가 펼쳐갈 감동적인 트로트의 길, 팬들은 전유진의 트로트 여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 위 김태현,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사 위에 안착. 여러분, 김태현을 아시나요? 이번 주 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에서 사 위에 오른 김태현, 그녀의 이름은 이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더 이상 생소하지 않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이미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은 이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어떤 가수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무대에서의 존재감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그녀가 부른 못난이는 그 애절하고 아련한 감성이 돋보이며 김태현만의 독창적인 보컬 스타일로 원곡과는 전혀 다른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이 곡은 발매 이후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었으며 김태현의 음악적 깊이를 한층 더 높여주었죠. 김태현의 팬들은 그녀를 트로트 천재라고 칭하며 그녀가 주는 감동적인 무대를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 감동은 단순히 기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매 무대마다 진심을 담아 노래하며 그 감정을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김태현이 무대 위에서 보이는 집중력과 감정 몰입도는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하며 그녀의 노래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의 마음속에 여운을 남깁니다. 뿐만 아니라 김태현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장악력, 그리고 감정 표현력에서도 놀라운 실력을 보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소통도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를 국민 손녀라 부르며 남녀노소 불문하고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태연은 이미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빠른 성장세와 꾸준한 음악 활동을 보면 그녀가 앞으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상상만 해도 기대가 됩니다. 그녀의 사 위는 단순한 순위에 그치지 않습니다. 김태현은 이미 트로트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앞으로 더 높은 순위로 도약할 가능성이 충분히 높습니다. 과연 다음 투표에서 그녀는 어떤 결과를 이끌어낼까요? 그녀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계속해서 그녀를 더 큰 스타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김태현의 목소리는 트로트계의 보석과도 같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트로트의 무대에서 보여줄 놀라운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가창력을 기다리며 많은 팬들은 그녀가 차세대 트로트 퀸으로 자리 잡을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함께 지켜보며 응원해주세요. 삼 위 오유진, 강렬한 가창력과 매력적인 보이스로 삼 위 등극. 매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치열하게 펼쳐지는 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에서 오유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의 차세대 여왕으로 자리 잡고 있죠. 오유진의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 팬들과의 교감, 그리고 그녀가 가진 독특한 에너지는 모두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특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특유의 맑고 깨끗한 음색으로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어느 노래에나 녹아들어 감동을 선사하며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감정을 이끌어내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죠. 특히 그녀의 대표곡인 기적은 단순히 부드러운 목소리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 곡을 들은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가 마치 힘겹게 헤쳐나가는 인생의 고비를 넘어설 수 있게 도와주는 듯한 기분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오유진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예능과 방송, 광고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이 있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과는 다르게 평소에는 친근하고 밝은 이미지를 전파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팬들 사이에서 그녀에 대한 애정은 날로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미스 트로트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 후로 꾸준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 트롯에서 그녀는 뛰어난 감정 표현과 강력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에게 찬사를 받으며 주목을 끌었고, 이후 각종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녀의 존재감은 날이 갈수록 더욱 빛을 발하고 있으며 그 어떤 트로트 여가수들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스타일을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오유진의 팬들은 그녀의 섬세하고 따뜻한 보이스에 깊이 빠져들었으며 그녀가 부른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정선이 살아나는 기분을 느낍니다. 오유진이 앞으로 트로트 여가수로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은 매우 큽니다. 그녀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심적인 존재가 될 것임이 분명합니다. 이제 오유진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음악 시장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한국을 넘어 일본, 중국 등 해외 팬들까지 끌어들일 만큼 그 인지도를 확장해가고 있으며 그녀의 차별화된 음악적 색깔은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오유진이 향후 어떤 새로운 곡을 발표하며 또 어떤 무대에서 팬들을 사로잡을지 그 여정이 너무나도 기다려집니다. 오유진의 음악과 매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펼칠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그 중심에서 그녀가 차지할 자리는 이제 더욱 확고해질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유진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그녀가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 위 송가인, 감미로운 음색으로 감동을 선사하다. 송가인, 트로트의 여왕으로 우뚝 서다. 이번 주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에서 그녀는 육천팔백십육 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일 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이 투표는 단순한 순위가 아닙니다. 송가인의 놀라운 가창력과 매혹적인 무대 장악력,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일 위라는 결과는 그 자체로 송가인의 음악적 우수성과 영향력을 잘 보여줍니다. 송가인은 그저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아이콘이자 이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고 있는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와 존재감은 그 어떤 아티스트도 넘볼 수 없는 수준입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감성적이고 섬세하며 동시에 강렬하고 힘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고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대표곡인 한 사람을 들을 때마다 팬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느낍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노래의 가사를 넘어서 그 안에 담긴 감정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그녀가 부르는 트로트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며 그 음악 속에서 삶의 모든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송가인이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대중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팬들에게 항상 진심 어린 마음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방송 프로그램, 콘서트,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과 꾸준한 소통은 그녀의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또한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뛰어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합니다. 그녀는 각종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 방송에서도 항상 큰 주목을 받으며 그 존재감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매력은 단순히 가창력에 국한되지 않으며 팬들과의 소통, 친근한 이미지, 그리고 그녀만의 독특한 스타일에서 나옵니다. 송가인의 인기는 이제 단순히 한국을 넘어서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의 팬들에게 트로트를 소개하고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공연과 팬미팅을 통해 더욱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투표에서 일 위라는 결과는 송가인의 음악과 팬들에게 대한 그녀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녀의 활동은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한 시기의 인기 가수가 아닌 트로트 음악의 역사적인 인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가인의 성장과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해주세요. 그녀는 그저 일 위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선도주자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으며 그 기대는 이번 투표 결과에서 더욱 확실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녀의 여왕 같은 행보에 많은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세요. 일 위 강혜원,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트로트 퀸. 트로트 여가수들 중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 바로 강혜원입니다. 그녀는 이번 주 디씨 트렌드 트로트 여가수 인기 투표에서 무려 육천팔백십육 표를 기록하며 일 위의 자리를 확고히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 그리고 팬들의 지지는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압도적입니다. 강혜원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입니다. 그녀는 걸그룹 베스티 출신으로 아이돌 가수에서 트로트 가수로의 대변신을 이뤄내며 트로트 퀸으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졌습니다. 그녀의 대표곡 대박날 테다는 강렬한 리듬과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있어 팬들의 마음을 한순간에 사로잡습니다. 이 곡은 발표 직후부터 각종 음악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강혜원의 시그니처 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다른 히트곡 와줘 이제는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로 그녀의 다채로운 음악적 매력을 엿볼 수 있게 해줍니다. 강혜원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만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팝 음악을 기반으로 한 경험 덕분에 그녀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이 현대적 감각과 트로트의 조화는 특히 젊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으며 트로트 장르에 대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가 처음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계기는 미스 트롯 프로그램에서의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폭발적인 가창력 덕분이었습니다. 그 당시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은 강혜원의 무대에 빠져들었고 그 후 그녀는 예능, 음악방송, 광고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일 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는 친근하고 소탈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갑니다. 이런 반전 매력은 그녀의 팬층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강혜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혜원이 일 위를 차지한 이번 투표에서 그녀의 영향력은 그 어떤 가수도 넘볼 수 없을 정도로 확고해졌습니다. 그녀의 열정적이고 에너제틱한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트로트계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라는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투표 결과는 단지 시작일 뿐 강혜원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과연 그녀는 다음 투표에서도 일 위를 지킬 수 있을까요? 팬들은 그녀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욱 높아질 강혜원의 순위에 대한 기대가 한층 더 커지고 있습니다. 강혜원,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진정한 귀인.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눈부시게 빛날 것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무대와 음악을 기다리며 강혜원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금치 못하는 지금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이번 주 인기 투표 결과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고 각 가수들의 팬들은 이 결과에 대한 해석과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가수들이 순위의 변화를 일으킬까요? 여러분은 어떤 가수가 일 위에 올라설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가는 이들의 도전과 성장을 계속해서 지켜봐주세요.